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채널은 수많은 건강정보의 홍수 속에서 오직 진실만을 추구하며 여러분의 삶을 실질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의학적 통찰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드릴 이야기는 어쩌면 여러분의 고정관념을 송두리째 흔들고 여러분이 지난 수십 년간 믿어왔던 건강 상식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 정보는 특정 거대 산업의 이해관계와 정면으로 충돌하며 그들이 결코 세상에 알려지기를 원치 않는 말 그대로 충격적인 비밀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난 밤낮으로 이 진실을 여러분께 공개할 것인가 아니면 그저 조용히 묻어둘 것인가를 고뇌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수많은 분들이 이 비밀 덕분에 삶을 되찾고 약물 의존에서 벗어나 놀라운 건강 회복을 경험했다는 압도적인 증거와 간증들 앞에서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의 냉장고에 늘 있는 그 평범한 양파가 사실은 여러분의 생명을 은밀하게 앗아갈 수도 있는 독이 되거나 혹은 반대로 암세포를 뿌리 뽑고 만성질환을 치유하는 기적의 명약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이제는 마주할 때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정말 평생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 심지어 현대의학이 난치병으로 분류하는 암으로 고통받고 계신가요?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이 고통이고 셀 수 없는 약병이 삶의 동반자가 되었다면 지금부터 제가 공개할 정보가 바로 당신을 위한 마지막 희망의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심호흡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충격적인 양파의 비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리는 평생 양파를 먹어왔습니다. 볶음 요리, 찌개, 샐러드 등 양파 없는 식탁은 상상하기 어렵죠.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지난 수십 년간 양파를 먹어온 방식이 양파가 가진 진정한 치유 능력의 구십구 퍼센트를 버리는 행위였다면 어떠시겠습니까? 더 충격적인 것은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할 경우 오히려 독소에 가까운 물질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의학적 경고까지 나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황금시간 법칙입니다. 여러분, 지금 머릿속으로 양파를 요리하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양파 껍질을 벗기고 능숙하게 채 썰거나 다진 후 그 자리에서 곧바로 뜨거운 프라이팬에 투하하거나 찌개에 넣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지난 수십 년간 우리가 저질러온 치명적인 실수이자 양파의 모든 효능을 스스로 무력화시키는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양파를 자른 직후 바로 가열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뜨거운 열은 알리나아제 효소를 순식간에 파괴해버립니다. 효소가 파괴되면 알리인과 만나 알리신을 만들 수 없게 되죠. 이는 마치 쇠고기 미역국에 쇠고기가 빠진 격입니다.
우리가 얻고자 하는 양파의 항암, 항염, 혈액순환 개선, 면역력 강화 등 수많은 효능의 핵심인 알리신이 아예 생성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황금 시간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양파를 자른 후 최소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공기 중에 방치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짧은 기다림의 시간이 바로 알리신을 포함한 양파의 수많은 활성 성분들이 최대로 생성되고 활성화되는 황금 시간인 것입니다. 마치 숙성 과정을 거친 김치와 갓 담근 김치의 맛과 효능이 다르듯이 양파도 이 황금 시간을 거쳐야만 비로소 진정한 약성을 발휘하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양파 요리를 시작하기 전에 껍질을 벗기고 잘라둔 양파를 접시에 담아 딱 십 분만 기다려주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을 혁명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이 황금 시간 법칙을 모른다면 여러분은 지금까지 양파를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솔직하게 대답해 주세요. 양파 껍질은 늘 어디로 가나요? 십중팔구 쓰레기통으로 직행할 것입니다. 그렇죠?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여러분의 상식을 또 한 번 산산조각 낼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렇지 않게 버려왔던 그 양파 껍질이 사실은 암세포를 이기고 뇌 기능을 젊게 되돌리는 가장 강력한 금광이자 숨겨진 치료제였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엄청난 실수였는지 이제 과학이 밝혀낸 진실을 통해 마주해보시죠. 미국 코넬 대학교 식품영양학과 로버트 윌슨 교수의 기념비적인 연구에 따르면 양파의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는 양파 알맹이보다 양파 껍질의 퀘르세틴이라는 핵심 성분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훨씬 더 많이 함유되어 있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여러분, 이 퀘르세틴은 단순한 영양소가 아닙니다. 이것은 자연계에 존재하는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이자 항염증제, 그리고 암세포를 표적으로 삼는 자연 항암제로 불리는 플라보노이드입니다. 자, 여기서 잠시 질문을 던져봅니다. 이렇게 저렴하고 흔하며 부작용이 거의 없는 양파 껍질이 고혈압, 당뇨, 암, 그리고 심지어 치매까지 탁월한 효능을 가진다면 왜 주류 의학계와 제약회사들은 이 사실을 적극적으로 알리지 않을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전 세계적으로 알츠하이머 치료제 시장은 연간 수조 원에 달합니다. 고혈압과 당뇨 약 시장은 어떻고요? 만약 모든 사람들이 양파 껍질의 놀라운 효능을 알게 되어 스스로 건강을 회복하고 비싼 약들을 끊게 된다면 거대한 제약 산업은 어떻게 될까요? 그들에게는 엄청난 매출 손실로 이어질 것입니다. 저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이 진실은 단순한 건강정보가 아닌 생명과 이윤이 얽힌 거대한 진실의 조각임을 기억하세요. 그렇다면 이 버려지는 금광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양파 껍질은 겉으로 보기에 먹기 힘들지만 지혜로운 방법으로 우리는 그 안에 숨겨진 퀘르세틴의 보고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양파 껍질 차를 소개합니다. 깨끗이 씻은 양파 껍질을 햇볕에 바짝 말려 보관합니다. 한 줌 정도의 마른 껍질을 물에 넣고 약 십 분간 끓여 차로 마십니다. 색깔은 옅은 갈색을 띠며 약간의 달큰한 맛이 우러나옵니다. 하루 한두 잔으로 충분한 퀘르세틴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육수 또는 찌개의 활용 방법입니다. 각종 찌개나 국, 육수를 낼 때 양파 껍질을 함께 넣고 끓여주세요. 영양 성분은 우러나오고 향미도 깊어집니다. 다 끓인 후에는 건져내기만 하면 됩니다. 양파 껍질 가루의 제조법은 껍질을 잘 말린 후 믹서나 분쇄기에 곱게 갈아 가루로 만들어두세요. 이 가루를 샐러드, 드레싱, 요구르트, 스무디 등에 조금씩 뿌려 먹으면 좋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버려왔던 양파 껍질이 이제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제발 더 이상 돈 주고 약 사먹는 대신 자연의 약을 쓰레기통에 버리는 우를 범하지 마십시오. 이 모든 것이 이론처럼 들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지난 수십 년간 수많은 임상 사례를 통해 이 양파의 비밀이 어떻게 사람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는지를 직접 목격해왔습니다. 제약회사들은 알려주지 않는, 병원에서는 언급하지 않는, 하지만 실제 환자들에게서 일어난 감동적이고 충격적인 기적들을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사례. 죽음의 문턱에서 젊음을 되찾은 박영자 할머니. 경기도 용인에 사시는 박영자 할머니, 당시 칠십오 세이고 십오 년 동안 당뇨와 고혈압으로 고통받으며 셀 수 없이 많은 약들을 드셔야 했습니다. 혈당은 늘 위험 수치인 삼백 밀리그램 디엘을 오르내렸고 혈압 역시 심각하게 높아 담당 의사는 언제 쓰러져도 이상하지 않다며 보호자에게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라는 냉혹한 경고까지 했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이미 관절염으로 걸음조차 힘들어지셨고 삶의 마지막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하며 모든 것을 포기하셨습니다. 이때 박할머니의 손자가 우연히 해외 의학 저널에서 양파와 들기름의 놀라운 시너지에 대한 연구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손자는 할머니께 특정한 방식으로 준비한 양파하고 들기름을 매일 함께 드시게 했습니다. 처음에는 양파 따위가 뭘 그리 대단하겠냐며 반신반의했지만 사랑하는 손자의 간곡한 부탁에 할머니는 꾸준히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몇 주 만에 박 할머니의 몸에 일어난 변화는 의료계에 엄청난 충격과 함께 전율을 안겨주었습니다. 할머니의 혈당은 놀랍게도 정상 범위인 백십 밀리그램 디엘 이하로 내려갔고 고혈압 역시 안정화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혈당 측정 기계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여 여러 차례 재검사를 지시했지만 반복되는 결과 앞에서 이 놀라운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삼십 년 의사 생활에서 이런 경우는 처음이며 의학교과서에도 기록될 만한 경이로운 회복 사례라고 표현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할머니를 걷지도 못하게 했던 지독한 관절염 통증까지 완전히 사라진 것입니다. 박 할머니는 마치 이십 년은 젊어진 기분이라며 기쁨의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제는 보조기 없이도 손자와 함께 동네 공원을 산책하시고 직접 요리를 하실 수 있을 정도로 활기찬 삶을 되찾으셨습니다. 이 두 분의 이야기는 양파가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에게 희망을 선사하는 진정한 자연의 약이 될 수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양파의 숨겨진 비밀을 통해 그 자체로 강력한 힘을 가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특정 식품과 함께 섭취할 때 양파의 효능은 단순히 더해지는 것이 아니라 기하급수적으로 폭발하며 그 효과가 보약을 넘어 특효약 수준으로 증폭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함께 먹으면 오히려 그 효능을 저해하고 심지어 우리 몸에 독이 될 수도 있는 조합도 존재합니다. 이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양파와 들기름은 만성염증을 뿌리 뽑는 기적의 조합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양파의 퀘르세틴과 들기름의 오메가쓰리는 단순히 섞이는 것을 넘어 서로의 약성을 극대화하는 환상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만성염증으로 고통받는 분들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조합은 없을 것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양파의 핵심 성분인 퀘르세틴은 우리 몸속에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작용을 하지만 지용성이라 체내 흡수율이 낮은 편입니다. 그런데 들기름에 풍부한 알파 리놀렌산이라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퀘르세틴의 지용성을 개선하여 체내 흡수율을 무려 네 배 이상 증진시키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즉, 들기름은 퀘르세틴의 흡수 부스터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 조합의 효능은 특히 혈관 내 염증 제거, 혈액순환 개선, 심혈관 질환 예방, 그리고 뇌 기능 활성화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이 조합을 두고 그냥 약이 아니라 현대의학이 꿈꾸는 만성염증 치료의 핵심 열쇠가 될 수 있는 특효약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섭취 방법은 황금시간 법칙으로 준비한 양파 다진 것에 들기름을 듬뿍 뿌려 샐러드처럼 먹거나 나물 무침에 함께 활용하세요. 또한 양파와 들기름을 넣고 저온에서 살짝 볶아 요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양파와 육류고기를 먹어도 안전하게 발암물질을 중화시키는 방패막. 우리는 고기를 구워 먹는 것을 즐깁니다. 하지만 고기를 고온에서 조리할 때 생성되는 헤테로사이클릭 아민 에이치씨에이에스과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 피에이에이치에스는 강력한 발암물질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 발암물질들이 체내에 축적되면 암 발생 위험을 현저히 높입니다. 그런데 양파가 이 위험한 발암물질을 거의 완벽하게 중화시키는 방패막 역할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 텍사스 앤더슨 암센터의 제임스 윌슨 박사팀은 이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발표하며 전 세계인의 식생활에 경종을 울렸습니다. 윌슨 박사는 육류를 고온에서 구울 때 생성되는 발암물질들이 양파의 특정 유기황, 화합물 및 퀘르세틴과 만나면 구십 퍼센트 이상 중화되어 인체에 해를 끼치지 못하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양파 속 활성 성분들이 발암물질의 구조를 변형시키거나 흡수를 방해하는 메커니즘을 발견한 것입니다. 윌슨 박사는 양파 없이 고기를 먹는 것은 마치 방어복 없이 방사능 오염 지역에 들어가는 것과 같은 무모한 행위라고 강력히 경고했습니다. 이처럼 양파는 단순한 곁들임 채소가 아닌 우리가 고기를 안전하게 섭취하기 위한 필수적인 보호장치입니다. 육류 요리 후에는 신선한 양파 샐러드를 곁들이는 것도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제부터 고기를 드실 때는 항상 양파를 넉넉히 함께 드시는 것을 생활화하십시오. 양파와 강황은 항암 및 항염 효과의 시너지 폭탄입니다. 강황 속에 풍부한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증 및 항암, 항산화 작용으로 잘 알려진 슈퍼 스파이스입니다. 그런데 이 커큐민 역시 양파의 특정 성분들과 만났을 때 그 효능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증폭될 수 있다는 최신 연구 결과들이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양파의 퀘르세틴과 커큐민은 서로 다른 항암 및 항염 경로를 가지고 있지만 이 둘이 함께 존재할 때 상호 보완적인 작용을 통해 암세포 성장 억제 및 염증 반응 감소에 대한 시너지 효과를 일으킵니다. 특히 대장암 세포에 대한 시험관 내 연구에서는 퀘르세틴과 커큐민을 단독으로 처리했을 때보다 함께 처리했을 때 암세포 사멸률이 훨씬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또한 이 둘은 서로의 생체 이용률을 개선하여 더 오랫동안 몸속에 머무르며 효과를 발휘하게 돕습니다.
피해야 할 양파 조합 및 특정 약물과의 상호작용입니다. 제가 의료 전문가로서 강조하고 싶은 점은 양파가 아무리 자연의 약이라고 불릴지라도 특정 상황에서는 주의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양파의 풍부한 비타민 K는 혈액응고에 관여하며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환자의 경우 혈액응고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담당 의사 또는 약사와의 상담 없이 양파 섭취량을 급격하게 늘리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또한 극히 드물지만 양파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도 주의해야 합니다. 이처럼 양파는 강력한 효능을 가진 만큼 복용 중인 약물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은 양파에 대한 모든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맛을 내는 채소가 아닌 우리 몸을 치유하고 보호하는 강력한 자연의 약이라는 사실을요. 이제 이 지식을 실제 삶에 적용하여 잃어버린 건강을 되찾고 활력 넘치는 삶을 시작할 때입니다. 여러분의 식탁에서 시작될 양파 건강혁명, 다음과 같이 실천하세요. 모든 양파 요리에 앞서 양파를 썰거나 다진 후에는 반드시 십 분에서 십오 분간 공기 중에 방치하여 알리신의 생성을 극대화하십시오. 이 짧은 기다림이 여러분의 건강을 바꿉니다. 더 이상 양파 껍질을 버리지 마세요. 깨끗이 씻은 양파 껍질을 말려 양파 껍질 차를 끓여 마시거나 각종 육수나 찌개를 끓일 때 함께 넣어 영양을 우려내고 곱게 갈아 양파 껍질 가루로 만들어 음식에 솔솔 뿌려 드십시오. 유기농 양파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꾸준함에서 나옵니다. 하루아침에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작은 실천이 쌓여 거대한 건강혁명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양파를 먹는 약이라 생각하고 꾸준히 섭취하십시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양파라는 평범한 식재료 속에 숨겨진 비범한 비밀을 모두 공개했습니다. 이 정보는 단순히 새로운 건강 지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수십 년간 거대 자본과 고정관념에 가려져 있던 진실이며 여러분의 건강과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생존 지침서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이 정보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그리고 알고도 실천하지 않는 사람과 즉시 행동하는 사람으로 나뉠 것입니다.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미래의 건강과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놀라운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파는 그 잠재력을 깨우는 가장 강력하고 안전하며 경제적인 열쇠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정보가 불편할 수도 있고 기존의 지식과 충돌하여 혼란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염원하는 사람으로서 이 진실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 결정을 내리세요. 매일 버리던 양파 껍질을 쓰레기통에 버릴 것인지, 아니면 당신의 건강을 위한 금광으로 활용할 것인지, 양파를 자른 뒤 십 분만 기다릴 것인지, 아니면 계속해서 그 효능을 잃은 채 섭취할 것인지, 여러분의 손에, 여러분의 식탁에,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건강혁명이 시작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더 많은 분들이 이 소중한 정보를 알 수 있도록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고 잃어버린 희망을 되찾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